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방송 아나운서 김희안입니다. 공평할 공에 들을 청자를 사용하는 한자어 공청회. 행정기관이 공개적인 토론을 통해 당사자와 전문가로부터 의견을 수렴하는 절차를 말하는데요. 특히 법률을 제정 혹은 개정하거나 예산안을 결산할 때 원칙적으로 개최해야 하며 이는 투명하고 올바른 행정처리의 기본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절차적 당위에도 필수 참여자가 배제된 모습들을 종종 볼 수 있죠. 기업의 생산과 이윤 확대만을 주목하다 정작 무시되는 현장의 목소리. 경제 성장을 위함이라 말하지만 일방적 희생을 강요하는 건 상식이 외면된 절차라 볼 수 있는데요. 법의 의의는 당사자의 목소리를 공평하게 듣는 것에서 시작한다는 걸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광장에서 외치는 동지들의 마음을 담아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이십이일 외국인 투자 촉진법, 일명 외투법 개정을 위해 금속노조 동지들이 여의도에 모였습니다. 정부는 그간 외국인 투자기업의 각종 조세 감면과 토지 제공 등 많은 혜택을 지원했으나 정작 이들은 무책임한 폐업과 정리해고를 자행하며 국내 노동 현장을 무시하는 태도를 보여왔습니다. 이에 외국인 투자기업의 일방적 폐업과 정리해고를 규제하는 개정안이 발의됐지만 여전히 답보 상태인 지금, 조합원들은 민주당사를 향해 답답한 마음을 외쳤습니다. 또한 개정안에 노동자의 고용 안정에 지장을 줄 우려가 있을 때 외국인 투자를 제한하거나 부정한 방법으로 감면받은 혜택에 대해서는 환수 혹은 최대 두 배로 추가 징수하는 등 엄격한 조항이 포함되어 있는 만큼 반드시 개정을 쟁취하겠다는 마음을 전했습니다. 이십이일 울산공장 퇴직 예정자 간담회가 종료되었습니다. 한 달 반의 기간 동안 총 십삼 회 칠백다섯 명의 조합원이 참여해 퇴직 예정자 앞에 놓인 각종 안건들을 허심탄회하게 나눴습니다.
정년 연장과 숙련 재고용 제도에 대한 지부의 이십삼 년 단체 교섭 방향, 퇴직금 정산 및 만 육십 세 이상 임금 이슈 등 고용과 임금을 둘러싼 질의응답이 주를 이뤘고, 지부 정책실 동지들은 이 자리에서 나온 의견들을 모아 최대한 반영할 수 있도록 연구하겠다는 의지를 비쳤습니다. 간담회에 참석한 모든 퇴직 예정 조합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을 전해드립니다. 이십이일 삼, 사분기 노사협의회 본회의가 열렸습니다. 참석한 노사협의회 위원들은 일반 연구직과 여성조합원을 비롯해 전 조합원의 요구사항을 관철시키기 위해 논의에 논의를 거듭해 협의안을 마련했습니다. 특히 요구했던 열두 개 안건을 바탕으로 일반직 코어타임 확대 전사 적용, 해외 출장비 증액, 여성조합원 근무 환경 개선 등 조합원 처우 개선과 냉난방 설비 확충, 사내 플래그십 스토어 신설 등 보편적 복지의 상향 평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노사협의회는 현장의 안건이 적극적으로 반영되는 자리인 만큼 꾸준히 조합원의 의견을 수집해 앞으로의 요구안을 점검하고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이십이일 확대운영위원회 간담회가 진행됐습니다. 간담회에서는 제십칠 대 사업부 대표 및 대의원 선거 관련 보고를 비롯한 각종 합의사항을 보고했습니다. 이십팔 일 선거 일정 공고를 시작으로 선거관리위원회 및 입후보를 확정하고 선거운동을 거쳐 투표가 진행되니 일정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날 이어진 제삼십오 다시 칠 차 확대 운영위 회의에서는 규정규칙 개정, 조합원 징계, 신분보장심의 등 다양한 안건을 의결했고 제삼십육 차 회계연도 가예산 편성을 심의하며 내년 사업의 시작을 준비했습니다. 이십삼 일 제십팔 회 문화패 정기공연이 진행됐습니다. 음악과 몸짓으로 투쟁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주는 현대자동차지부 문화패. 문화는 현장을 조직하는 역할뿐만 아니라 조합원들의 일상에 스며들어 정서적 갈증을 풀어준다는 마음으로 십팔 년째 정기공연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올해는 더 많은 조합원들과 소통하기 위해 비대면 녹화를 진행했고 지부방송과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될 예정입니다. 단일 노동문화패로 공연을 이어오는 유일한 단체인 만큼 역사와 의지를 담았으니 조합원 여러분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십삼 일 통합산업안전보건위원회 상견례가 열렸습니다. 지역위원회 노안부 국장 동지들이 검토하고 점검했던 안건을 사측에 전달하는 상견례로 박영주 부지부장은 안전보건 분야는 모든 조합원이 동일한 혜택을 받아야 하는 만큼 차별 없는 합의를 이룰 것을 전했습니다. 특히 지역별 보편적 동일한 지원과 직군별 특수성을 고려한 요구사항을 전달했으며 이를 바탕으로 여러 차수에 걸쳐 조합원의 안전과 보건을 확보하기 위한 논의가 이어질 예정입니다.
이십오일 울산공장 기숙사 재개발 공사 기공식이 열렸습니다. 기숙사 신축 사업은 노후 사택을 철거하고 미래지향적인 신축을 통해 직원 주거 만족도를 개선하는 목적으로 기숙사 부족 문제를 해소하고 환경 친화적 삶을 제공하는 데 의의를 두고 있습니다. 안현호 지부장을 비롯한 내빈 소개를 시작으로 공사 개요를 보고했고 기념시삽을 진행하며 안전한 공사를 기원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공사하시는 분들 너무나 고생이 많습니다. 그런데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입니다. 압착, 장비, 흡착, 작은 사고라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조합원들에 대한 만족도입니다. 그냥 헬스장, 그냥 피트니스장이 아닌 우리 조합원들이 현장에서 진짜 쾌적하게 일할 수 있는, 또한 우리 조합원들이 휴식을 진짜 깔끔하게 취할 수 있는 그런 기숙사였으면 하는 당부를 좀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오년 삼월 신축이 마무리되면 신기숙사 이주 및 공원 조성이 추진되니 조합원 여러분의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난 오월 정부는 문고리 실세를 없애고 국민 속으로 들어가겠다며 청와대를 나와 용산으로 집무실을 옮겼습니다. 참모 뒤에 숨지 않겠다는 뜻으로 출근길 도어스태핑까지 마련하는 등 소통의 행보를 보이는 듯 했는데요. 그러나 정부 출범 반년이 지난 지금 호기롭게 기획한 소통 창구는 굳게 닫혀버렸습니다. 대통령 비속어 보도에 고소와 전용기 탑승 제한 등의 언론 탄압, 그리고 대통령실 로비에 설치된 가림막과 도어스태핑 중단. 이는 집무실 이전의 이유가 됐던 구중궁궐의 모습을 답습하는 것과 다름없는데요. 내가 말하는 것 중 나를 가르쳐주는 건 아무것도 없다. 그래서 내가 배우고자 한다면 반드시 경청을 한다. 국민 속으로 들어온 것이 대화를 통한 성장이 아닌 일방적 통보의 용이성을 위함이었다면 티비쇼 진행자 래리킹의 말을 곱씹어 보길 바랍니다. 저희가 준비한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이 방송은 유튜브 채널 현대차지부 노동자방송과 지부 홈페이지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주 노동자방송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